날마다 말씀과 동행하는 동행묵상입니다. 이십오 년 구월 이십오 일 역대하 팔 장 십칠 절에서 구 장 십일 절 까다로운 사람을 만나거든 이라는 제목입니다. 성전과 왕궁 그리고 예루살렘 백성들의 삶의 현장이 완공되었습니다. 완비되었다라고 어제 본문에서 말씀하셨는데요. 아, 다음 아, 오늘 본문에서는 아, 까다로운 사람이었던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의 소문을 듣고 방문합니다. 유명한 본문인데요. 오늘 본문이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아, 두 가지로 나눠서 함께 볼 것인데요. 첫 번째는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매일 성경의 이 구절에 대한 해석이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일반 은총의 영역을 잘 사용하는 일도 하나님의 방법일 수 있다는 해석입니다. 하나님 주시는 은총에는 신학적으로 특별 은총과 일반 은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들어보십시오. 어려운 말 아닙니다. 특별 은총은 구원과 관련된 특별한 은혜를 말합니다. 성경 말씀을 깨닫고 기도할 줄 알고 응답받을 수 있는 은혜죠. 반면 일반 은총은 불신자들을 포함하여서 이 세상 사람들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 공부를 열심히 하면 성적이 나빴던 학생이 성적이 오르는 것이나 농부가 다른 농부보다 더 열심히 일찍 일어나서 씨를 뿌리고 작물들을 잘 돌보면 풍성한 아, 소출을 거두게 되는 것. 건강을 잘 관리한 사람이 장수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이건 누구에게든지 하나님께서 베풀어 놓으신 이 세상의 삶의 방식이죠. 일반 은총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은 특별 은총과 일반 은총 모두를 받은 자로서 치우침이 없어야 됩니다. 대개 극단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의 일반적인 은총에 소속된 일들, 열심히 살거나 또 열심히 공부하거나 부지런하게 사는 것, 이런 것들을 거부하거나 가치를 낮게 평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 종말론을 오해했던 사람들이 그랬죠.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면 바닷길을 아는 후람의 신복들과 솔로몬의 종들이 함께 협력하여서 큰 이득을 얻어서 솔로몬 왕에게 가져오죠. 성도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동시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 나라에서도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라는 기회를 주신 겁니다. 만약 우리가 교회에서만 살고 사회생활을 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옳은 것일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반 은총의 영역이 주는 은혜를 역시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럼 훨씬 더 풍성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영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에 손상이 가거나 불의야 불법, 거룩하지 못한 일이 아닌 일인 이상 그 일을 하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을 겁니다.
운동도 하시고 음악도 들으시고 어, 여행도 다니실 수 있습니다. 일반 은총의 영역이거든요. 우선은 특별은총의 영역이지만 일반 은총 영역 역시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는 한 아, 방편이기는 합니다. 치우치지 않아야 된다는 생각 오늘 본문을 보시면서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이제 구 장에서 십이 절 스바 여왕의 방문과 솔로몬의 지혜죠. 솔로몬의 주변 아, 국가로 솔로몬의 소문이 퍼집니다. 스바 여왕이 참 까다로운 분인데요. 그 명성을 듣고 방문합니다. 한번 시험해 보고 싶었던 것이죠. 일 절입니다. 일, 일, 일 절, 이 절에 솔로몬 왕은 그가 물어보는 모든 말에 다 대답하여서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습니다. 굉장히 까다롭고 경험 많은 분인데 아, 사 절, 오 절에 보면 깜짝 놀란 솔로, 어, 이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에 대해서 감탄하게 되지요. 황홀할 정도였습니다. 육 절 오히려 직접 만나보니 그가 들은 소문에 비해서 실제로는 절반도 못 된다라고 인정해 줍니다. 그렇습니다. 핵심은 이건데요. 팔 절 스바 여왕은 솔로몬이 가지고 있었던 놀라운 지혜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었고 하나님이 당신을 왕으로 세우셨다라고 말함으로써 그래서 어, 솔로몬의 지혜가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것을 아, 인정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스바 여왕은 그 자리에 앉기까지 수많은 사람들과 정치인들을 보아왔을 겁니다. 눈치가 빠를 겁니다. 그런데 그녀가 만난 솔로몬 왕의 지혜와 성숙은 이 세상 왕들과는 차원이 다른 놀라운 신적인 지혜였던 것이죠. 그래서 정의와 공의로움의 최고봉에 솔로몬이 있었다. 그래서 정의와 공의 이런 걸 찾아보지를 못했던 거죠. 이 세상 인간들에게서는 완벽한 정의와 공의가 아, 그 스바 여왕이 예, 인생을 살아오면서 그, 그 자리에 앉기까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구 절에서 십이 절 말씀에 수많은 예물로 솔로몬 왕의 지혜를 인정하죠. 사람들은 공부를 많이 하거나 경험을 많이 쌓으면 탁월한 지혜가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인간의 지혜는 그저 스바 여왕 수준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스바 여왕과 같은 사람을 당할 수가 없는 거죠. 이런 분을 압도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 옵니다. 사람의 실력이라는 것에는 이처럼 한계가 있어요. 상대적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말씀 묵상하고 내 뜻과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뜻과 지혜를 배워야 합니다. 그 중심을 잡고 있다면 우리는 어느새 주변 사람들로부터 저 사람은 좀 다르다, 믿을 만하다, 치우치지 않았다, 건강하다, 지혜롭고 성숙하다는 피드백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요즘 주시는 말씀 무엇입니까? 내 삶에 적용하시고 기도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사는 사람들이 사는 방식입니다. 크고 중요한 시험을 봐야 합니까? 또 새로운 사람을 만나야 합니까? 또 어떤 이벤트를 앞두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지혜를 주, 구하십시오.
오늘 솔로몬이 얻은 아, 놀라운 인정과 축복 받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일반 은총과 특별 은총 다 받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어떠한 삶을 살고 있을지라도 내가 이 땅에서 피조물 가운데서 얻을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기에 일반 은총에 최선을 다하며 동시에 특별한 은총을 받은 자로서의 축복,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자의 축복, 하나님의 몸된 교회에 소속된 성도라는 것이 주는 축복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